요셉과 마리아는 약혼한 사이였고 아직 같이 살기 시작하기 전이었는데 마리아가 아이를 가졌다는 소식이 요셉에게 들려왔습니다. 이 소식은 요셉에게 엄청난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순간적으로 가졌을 마리아에 대한 의심과 배신감도 컸겠지만 남들에게 말도 꺼낼 수 없이 부끄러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순결의 계명을 어겼다는 오해와 정죄를 당할 수도 있고, 아니면 오죽 못났으면 약혼녀의 순결을 남에게 빼앗기고 남의 아이를 베게 했겠느냐는 비웃음이 빗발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부모와 집안 어른들에게도 면목 없기 짝이 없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의로운 사람이었던 요셉은 이 사실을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마리아와의 관계를 정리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꿈에서 그에게 나타나 말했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 말을 듣고 꿈에서 깨어난 요셉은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했습니다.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분부한 것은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아들을 낳으면 이름을 예수라 하라 한 것이었습니다. 요셉은 이 두 가지를 그대로 다 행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스스로 한 가지를 더 지켰습니다. 그것은 마리아가 성령에 의해서 잉태한 아이를 낳기까지 그녀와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역사를 거룩하게 여기며 존중하는 요셉의 경건함을 엿보게 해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요셉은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하는 주의 사자의 말을 듣고는 처녀가 임신하리라는 믿어지지 않는 말씀에 대해 의심을 깨끗이 던져버렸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것은 자연적인 임신의 원리를 따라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초자연적으로 이루어졌다는 말입니다. 요셉은 그의 합리적 사고와 이성적 의문을 내려놓고 주의 천사의 말을 따랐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요셉에게서 위대한 신앙의 결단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이러한 믿음과 결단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마리아가 그를 뱃속에 가지기도 전에 이미 마리아에게 예고된 일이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나타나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통보하며 명령했던 것입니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통보한 내용은 엄청나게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한 후 천사는 또 말하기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했기 때문입니다. 마리아에게서 태어날 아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스라엘의 영원한 왕이 될 것이라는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마리아에게는 그에게서 태어날 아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스라엘의 영원한 왕이리라는 말이 안겨주는 놀라움 이전에 그 아이가 어떤 아이가 될 것이건 간에 도대체 아이가 자기의 몸에서 생기고 태어난다는 것이 너무나 무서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처녀가 아이를 낳는다는 것은 그 당시로서는 어디에서도 무슨 변명을 해도 용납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천사도 마리아가 그 말을 듣고 무서워할까 봐 그 통보를 하기에 앞서 미리 말하기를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했던 것입니다.
또 천사의 말대로 무서움은 가라앉힌다 해도 도대체 남자를 가까이 해본 적이 없는 자기가 어떻게 아이를 갖는다는 것인지 여전히 이해가 되지 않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천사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그러자 천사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는 그 말을 듣고 말했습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요셉과 같이 마리아도 여기서 위대한 신앙의 결단을 행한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완전한 포기를 뜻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맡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무조건적인 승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리아에게 있어서 이 대답은 하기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처녀였습니다. 한 남자와 정혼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고 행복하게 살 꿈을 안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적으로 보면 그 모든 꿈을 산산이 깨뜨리는 일을 수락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남자로부터 불륜과 배신 행위에 의심을 받고 버림을 받을 것이 분명한 일을 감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주위로부터 손가락질과 정죄와 돌팔매질을 당할 수도 있을 상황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이것은 끔찍한 수치이고 고통이며 저주스러운 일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주의 천사는 마리아에게 그것이 결코 수치나 고통이나 저주스러운 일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입는 일임을 미리 거듭 강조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천사는 말하기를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했고, 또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했던 것입니다.
마리아는 천사의 이 말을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사람들에게는 수치고 고통이고 저주로 여기질 일이겠지만은 천사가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자 마리아는 주저없이 그 일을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뻐하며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 찬송을 드렸습니다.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마리아가 포기한 것은 단지 인간적인 행복의 꿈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의 합리적 이해와 이성적 판단조차도 포기한 것입니다. 그녀가 그녀 앞에 닥칠지 모르는 무섭고 감당하기 힘들 상황은 무서워하지 않고 감당하기로 작정했으면서도 그녀의 생각 속에 남았던 것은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찌 이 일이 내게 있을 수 있겠는가 하는 합리적 의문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을 것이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는 천사의 말 앞에서 그 의문마저도 내던지고 말았습니다. 합리적인 이해의 노력과 이성적 판단마저도 하나님의 말씀과 그 능력 아래에 내려놓는 것 또한 위대한 신앙의 결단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이렇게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라고 말할 수 있었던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이 나라, 이 사회는 그 어느 때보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하나 되게 하심이 절실히 필요한 때입니다. 그러기에 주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통해 오셨는지를 아는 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셉과 마리아처럼 자기를 버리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는 믿음을 통하여 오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간구하는 우리에게서도 그러한 믿음을 원하고 계실 것입니다. 주의 오심을 구하기 이전에 우리의 모든 인간적인 욕심을 버리고 우리의 사고와 판단까지도 하나님의 뜻과 그의 전지전능하심 아래 예속시킬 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주의 분부대로 행하는 요셉의 믿음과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하는 마리아의 간구가 우리 모두의 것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의 삶 속에서 주님께서는 이미 함께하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 가운데 살다가 죄 가운데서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저희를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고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구원하시며 저희에게 영원히 복된 삶을 주시기 위하여 존귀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신 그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만 입이 있어도 이루다 감사할 수 없는 줄 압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을 기뻐하며 하나님께 감사, 찬송, 영광 돌리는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꼭 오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는 사람들이 이 땅에 더욱 많아져야 할 때입니다. 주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 오셨는지를 오늘 저희에게 새삼 돌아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요셉과 마리아처럼 인간의 모든 것을 다 접어두고 내려놓고 주의 분부대로 행하며 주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믿음 가운데 사는 저희들 가운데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여러 갈래로 갈라진 저희들을 하나 되게 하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실 제사장 나라로 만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민족을 하나 되게 하시고 이 나라를 하나 되게 하시고 이 사회를 하나 되게 하시는 주의 영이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고 복음의 훈풍이 이 땅 위에 힘차게 불어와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하나님에 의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